노무현 대통령께서 말씀하셨던 장면입니다. 한국 원전은 세계 최고의 안정성을 가지고 있다. 문재인 정부는 정반대로 탈원전을 하고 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정책 결정이 틀렸다는 말입니까?
예, 상황이나 시대가 바뀌었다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의원님, 지난번에 문재인 후보뿐 아니라 나머지 후보들 모두 다가 탈원전을 하든가 혹은 원전 비중을 줄이겠다고 다들 말씀하신 거는 기억하실 겁니다. 이 원전에 대해서 세계적인 추세는 점점 에너지 의존도를 줄여나가는 게 세계적 추세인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저하고 좀 반대 입장이라고 보는데요. 제가 한번 여론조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0일 발표된 국민 여론조사에 보면은 원자력 확대 유지가 68.6%였습니다. 여론이 이런데도 계속 탈원전을 진행하는 게 맞습니까?
아시겠습니다만 설문조사라는 것은 문항을 어떻게 설정하느냐, 문항을 어떻게 설명하느냐에 따라서 여론조사 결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기관이 한 현대경제연구원이라든가 또 원자력 학회가 이런 자료를 보면 또 거꾸로 <laughs> 이제 원전에 대한 비중을 줄여야 된다라는 쪽도 많이 나와 있거든요. 에너지 전환을 하겠다라고 후보가 약속을 했고 또 그걸 당선을 됐고 그런데 어떻게 그런 정책 자체를 저희들이 진행을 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공약이 틀렸다면 또는 수정할 수 있는 게 아닙니까?
그리고 국민들로부터 향후 의원님도 아시다시피 60년간 원전은 역시 중요한 우리 에너지로서 원으로서 역할을 하게 될 것 아닙니까? 다만 신규 원전을 짓지 않겠다는 약속은 우리가 지켜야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월성 원전을 방문하셨습니다. 결국 정책을 집행하는 집단 의지의 문제이고 철학의 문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비과학적인 의지와 철학에 따르겠다는
의원님, 비과학적 의지라기보다도 아까 그러면 그 무렵에 각 후보자들이 왜 이런 공약을 할 수밖에 없었겠습니까? 국민들 마음을 이렇게 관통하는 분명히 뭐가 있었거든요.
그렇게 했죠.
예, 그래서 각 후보들이 모두 약속을 할 수밖에 없었고 또
중대 사고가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의원님, 그거는 좀 너무 우리 지나친 확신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탈원전 호위병들이 주요 요직을 꿰차고 있고요. 가짜 뉴스를 퍼뜨리며 에너지 정책을 농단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세어봐도 최소 22명이나 됩니다.
진흥과 원전을 위해서 연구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또 그 위험성에 대해서 하시는 또 반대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이제 그만큼 두터워졌다고 봐야 되겠죠.
중요한 것은 탈핵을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한 것입니다. 탈핵 단체 위원들이 장악하여 삼중수소의 위험성을 과장하는 등 국민들에게 가짜 뉴스를 퍼뜨리고 있습니다.
의원님, 우리 국민들이 이제 옛날보다는 훨씬 정보를 다양하게 흡수하시고 판단하시니까 의원님이 우려하시듯이 조금 과장된 위험 때문에 그렇게 판단하시진 않을 거라고 보고요.
국민들이 76.8%라는 찬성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68.7%라는 찬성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의원님 아까 말씀하신 대로 조사기관에 따라서 또
그러니까 최초에 우리가 탈원전을 진행할 시점에서는 그와 같은 가짜 뉴스가 저는 작용을 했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탈원전으로 인해 가지고 대구 경북 지역의 피해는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고 계십니까?
지금 그 지역 말씀하시는 피해액하고 또 저희들이 판단하는 것 사이에는 좀 차이가 큽니다. 앞으로 이게 정상적으로 건설이 돼서 가동할 때 받는 지원금을 쭉 앞으로 몇십 년 동안 그까지 다 계산해서 우리가 그걸 못 받았으니까 그걸 손실이다 이렇게 판단하는 데서는 동의하기 어렵고요. 다만 이제 이분들을 다른 어떤 이 연관 산업으로의 어떤 이전이라든가 혹은 계속 저희들이.
TK의 고통을 철저히 외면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